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달호티비의 조달호입니다. 조달호가 만난 사람 백삼십팔 탄은 전우가 남긴 한마디의 주인공 어, 가수 허성희님을 특별히 모시고자 합니다. 야, 좋죠? 예. 여러분 아시다시피 오늘은 육이오가 발발된 지 칠십오 년 되는 날입니다. 마침 최근에 백선엽 장군 영화가 만들어져서 어, 시중에 상영이 되고 있는데, 백선엽 장군의 친구였고 또, 어, 백선엽 장군은 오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바로 이 허양의백이라는 백선엽 장군의 훌륭한 군인은 어, 육 년 전 바로 유월 이십오일 날 돌아갔습니다. 그 따님이신 아버지의 노래를 했던 주인공 허성희 가수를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전우가 남긴 한마디를 부른 가수 허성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조달호 티비에 어, 오늘 또 이렇게 방송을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오늘 스케줄이 바쁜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얼마 전에 제 친구가 백선엽 장군 영화를 만들어서 상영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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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백선엽 장군보다도 더 위대한 우리 허양열 선생님을 잘 모르냐.
네. <laughs>
그분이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육 년 전에 유월 이십오일 날 돌아가셨다.
네.
앞으로 너희 영화 할 때 우리 허선엽, 저 우리 저 허 선생님의 딸, 어, 딸 노래를, 허성희 노래를 반드시 시켜야 된다.
제가 한번 저기 라이브로 라이브를 했어요.
네, 음, 예.
그 용산 전쟁기념관 가가지고 우리 백장군님 앞에서 아버지하고 이제 이렇게 같이 방송하실 때 라이브로 한번 해줄 수 있까 그러시더라고요.
그러셨어요? 예, 예. 잘하셨어요. 예, 예,
<laughs> 그래서 할 수 있죠.
예.
음, 장군님 앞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올해.
예, 성희 씨 벌써 제가 만난 지가 한 십 년 되는데, 제가 충청양후의 중앙에 신년하례에서 노래하는데 너무너무 잘하셔갖고 누구냐?
네.
그랬더니 허성희 씨더라고. 그 뒤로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는데, 특히 효녀로서 어, 그, 그 육이오만 되면 늘 가슴이 아픈 분이 바로 우리 허성희 씨인데, 국민 여러분, 허성희 씨가 연세는 좀 드셨어도 쌩쌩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빈체로의 셰프 말씀대로 허성희가 다시 뜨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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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오늘, 오늘 여기 빈체로에, 빈체로 제가 이제 원래 이 퓨전 스타일의 이제 뭐 이제 이런 음식을 좋아해요, 저도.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제 입맛에 딱 너무 좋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셰프님이 너무 좋았어요.
그쵸? 예. 생긴 것도 아주 이, 이색적으로 생기시고. <laughs>
아니, 꼭, 아니, 저는 처음 딱 뵀을 때 하와이 이쪽 분으로 봤어요.
예. 예. 예.
아, 정말.
그래요? 어.
하와이 분들이,
그렇게 미인으로 보셨나요?
아,
<laughs>
아니, 아니, 하와이 분들이 동양적인 흐름이 있으면서
미인이죠.
아,
막 이러는 거 보면 꼭 거기에 그냥 이상하게
어.
아, 정말요?
아까부터 왜 저분이 내
예.
감사합니다.
눈에 그렇게 보이지 그랬는데
예.
아,
셰프였어.
저 장군님, 장군님의 따님. <laughs> 허성희 저, 저는 아버지가 저는 장군보다도 위대하다고 생각해.
장군님. 네.
허양 여사님은 육군 대장보다 더 세신 분이야. 예.
저희 아버지는 제가 이제 얘기 들었는데 음, 그때 당시에는 얼마인지 장 얼마인지 자기가 할 수 있는 다 할 수 있다는 거야.
음. 예.
그렇지만 아버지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하셨던 거야.
예, 예. 예, 예. 이 방송 짧은 방송이라서 우리 여 셰프도 우리 제가 고등학교는 예, 홍성 홍성 출신이에요.
네. 같은 고향이시네요.
국민 여러분, 어, 여러분 그 서초역에 오시면 어, 삼 번으로 하면 사랑의 교회만 보이지만 그것도 쭉 와서 그 우체국 옆으로 들어오면
반포대로 이십삼 길에 십삼입니다.
아, 여기 오면 그 나폴레옹의 승리의 노래가 있는데 그 제목이 뭐라고요?
빈체로요.
빈체로의 셰프. 오늘 성희 씨 무대에 올렸으면 좋겠는 시간도 하고 하니까 저 셰프님께서 우리 성희 씨 노래 하나 좀 틀려주시면. 예. 좀 크게 틀어봐요.
어디 뭐 아, 그럼 몇 년 전에
크게 하면 안 될까?
이게 제일 큰 거예요.
우리 어, 성희 씨께서 육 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을 하면서 어, 지금 그 전우가 남긴 한마디 노래를 부르고 계십니다. 편의상 유튜브 방송을 여러분에게 불려드리고 있습니다. 소망이랄까? 아직도 생생한데
정말 지치겠노라고. 오, 너무 좋아.
요즘에요, 그 태극기 부대나 제일 좋아하는 노래 이 노래예요.
아, 너무 마음이 뜨거워져요.
허밍으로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지금 땅에 두고 있다. 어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딴딴딴딴
그
가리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아직도 생생한데.
너무 좋아.
예, 예, 예. 저기 제가 전에 성희 씨한테 들었는데 아버님께서 어, 팔봉산 전투라고 하셨나요?
네네네.
대구에 있는 팔봉산 전투에서 육이오 동란 때 참석을 했는데 그때 이분은 장교를 되면 금방 죽으니까 보급을 하는 일을 했어요.
네. 네. 상사.
상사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군대에 대해서는 더 잘 알고 그래서 죽지 않을 기회에서 상사를 하면서 보급을 해서 군대를 상겼는데 삼백 명이 다 돌아가셨다 그랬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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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그 전쟁이 끝난 뒤에 그걸 찾으려고 했다 못 찾으셨죠?
네, 저는 그래서 아버지하고 이제 몇 번을 이제 방송팀하고 같이 다녔잖아요.
그렇죠. 예.
그, 유- 저기 유해 발굴,
예.
유해 발굴 있잖아요. 국방 유해 발굴.
그렇죠.
그쪽 그분들하고 이제 같이 방송하고 같이 이제 다녔는데 그걸 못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제가 음, 뭐 여건이 된다면은 아버지한테 어느 정도 들어서는 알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근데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분들을 찾고 싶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언젠가는 그 꿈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그, 그 전우가 남긴 한마디가 바로 그 아버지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네네네. 네, 맞아요. 네네.
전우가 남긴 그 얘기를 어, 따님이 아버지를 대신해서 평생 부르셨는데 마침 제가 아버님을 좀 잘 알거든요. 너무 훌륭하신 분이었고 늘 그렇게 기다리다 기다리다 육 년 전에 백 살이 되던 해 유월 이십오일 날 아, 보훈병원에서 돌아가셨어요.
음, 오늘이죠, 바로. 음, 네네네.
저는 오늘 만사 제쳐놓고, 예, 보훈병원에서 모든 걸 제쳐놓고 우리 성희님을 만나야 되는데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보훈병원이죠. 네.
어, 오늘 좀 귀한 시간에 이렇게,
네, 오늘 하여튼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오늘 그 성희 씨를 소개하고 싶어서 왔는데 그동안 뭐 한국에서도 하고 해외에서도 활동을 많이 하셨죠.
<laughs> 네.
얼마 전에는 원희 엄마 노래도 하셨었죠?
네, 오래전에 했죠. 몇 년 전에.
예, 예, 예.
네.
혹시 여러분 허성희를 치시면 어, 전우가 남긴 한마디가 있고요. 또 원희 엄마라고 그 저기 오래전에 있었던 연설을 남겨 돌아가셨던 이조시대,
그러고 후에 이제 또 몇 집을 또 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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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다시 오는 가을, 우린 더 행복할 거야.
음,
아, 또 나를 보러 오세요.
예, 예,
또 뭐 가슴 깊이 묻어둔 사랑.
예, 맞습니다.
좀 많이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신곡해서.
실은 제가 박원순 시장 계실 때 서울 가요제를 어, 우리 성희 씨하고 같이 하려고 했는데 어, 성희 씨를 메인 노래를 부르게 하고 어, 박원순 시장이 돌아가시는 바람에 그 꿈을 못 이뤘는데 이제, 이제 우리가 고령화 시대도 되고 한국이 세계 중심이 된 한류의 중심이 됐습니다.
네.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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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저는 이제 오늘부터라도 아버님 생각 그만하시고 어, 그 한국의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노래를 불러서 꿈과 희망을 주는 새로운 일을 하시면 좋겠다.
음, 그럼요, 그럼요. 네.
예를 들어서 여기 빈처루에서 뭐 스테이지도 할 수 있고 제가 많은 무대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음, 그럼요.
제가 삼십육 년 전에 이벤트 돌풍을 만들었는데 이번 칠월 사일이 한국 이벤트 개발원 창립 삼십육 주년입니다.
네,
다시 이벤트 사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조이 콘서트, 두란두란, 리차드 크레이드망, 데이비드 카퍼필드 했는데 이제 성희 씨 함께 하고 싶은데 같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오늘이 마침 육이오 동란 칠십오 주년이고 아버지 돌아가신 지 삼십육 년 됐, 육 년, 딱 육 년이죠.
육 년 됐어요. 십구 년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 시중에서 백선엽 장군의 영화가 돌려지고 있는데, 어, 그분들께 또 호국 영령께 또 국민의 희망을 갖기 위해서, 어, 정말 당당했던, 어, 전투 병사로서 상사로서 민족을 구했던 허양엽 아버님을 대신해서, 어, 우리 희망을 주는 메시지 하나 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네. 어, 저도 뭐 아버지, 우리 허양열 아버지의 딸이지만은 저희 아버지의 그 용감성, 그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육이오를 저희는 못 겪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이게 아버지 말씀 많이 듣고 자랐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아버지 그분들의 심정을 이제 알만하고, 어, 우리가 그분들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 그런 거를 저 자신도 뒤늦게 알았고, 어, 우리 모두가, 국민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 마음속에 새겨서 육이오를 잊지 말고 더욱더, 어, 힘 합쳐서 단합이 돼가지고 대한민국 최고, 한류 열풍의 최고 <laughs> 대박.
예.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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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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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화이팅 하자고요.
예, 예.
화이팅!
아유, 역시 애국자이시고, 아, 육이오의 영웅이셨던 허양열 아버님의 딸답게 정말 애국심이 펄펄 넘치는 말씀하셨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그 노래 마지막 있잖아요.
화이팅!
그 같이 한번 부르면 어떨까요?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 하는 거 있잖아요. 한번 같이 부르면 어떨까요?
예, 틀면 되지 뭐. 틀어서 같이 참.
자, 네, 자, 마지막 부분을 같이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하면 좋은데. 여기 지금 틀라고 그러네.
어, 이 노래 정말 좋아요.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와, 이 노래가 다시 부흥이 되기를. 싶던
전우야
이제 나오네, 여기.
정말 그립구나
나 저리워
총알이 빗발치던 전쟁터 정말 용감했던 전우다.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전우의 그 나이가 좋다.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아직도 회울리는데 몸은 죽어서도 조국을
정말 지키겠노라.
예.
이게 금년 이만
예, 이 몸이 죽어가도 조국을 지키겠다는 그 전우가 남긴 그 한마디는 바로 우리들의 심금을 울려주는, 울려주는 허성희 가수의 친아버지이신 허양열 선생께서 어, 어, 대구에 있던 그 전투장에서 전우가 남겼던 실제 이야기입니다.
네. 내 실수예요.
예, 그 오늘은 어, 육이오 동란 칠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어, 정말 특별한 분을 저희 게스트에 모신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요. 오늘도 더군다나 승리의 화신이라 할 수 있는 빈체로에서 이 귀한 분을 함께한 것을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전 세계 팔십억이 한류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서양을 쫓아보던 시대가 아니라 팔십억이 한국으로 몰려오는데 바로 우리의 영혼, 우리 허성희 아버님의 허양열 씨 선생 같은 그런 영혼을 배우려고 오는 것이 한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특별히 어, 허양열 선생님의 따님이시고 평생 아버지를 효도하고 살면서 어, 노래하셨던 우리 허성희 선생이 오늘부터 신한류의 새로운 음악의 주인공으로 거듭나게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문화로, 세계로, 미래로 그 중심에 가수 허성희가 있습니다. 가자! 세계로!
가자 세계로. <laughs>
조달호가 만난 사람 백삼십팔 탄은 가창력이 뛰어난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허성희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육이오 칠십오 주년을 뜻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이 감동을 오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유튜브에서 전우가 남긴 한마디 허성희를 검색하셔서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건 신곡이에요.